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?
안녕하세요. 울산 캠퍼스 천예지입니다.
이거는 무슨 작품인지 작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줄 수 있어요?
이 작품은 마녀가 마술봉을 찾아 용을 무찌르는 게임입니다.
마녀가 나오는 게임이군요. 혹시 이 작품을 만들게 된 의도가 있을까요?
물건을 찾는 게임과 용을 물리치는 게임을 만들어 보고 싶어서 두 개를 합쳐서 만들었습니다.
두 개를 합친 게임이군요. 그러면 이 스토리는 어떻게 진행되나요?
마녀가 마술봉을 잃어버려서 집에서 찾고 이 마술봉으로 용을 물리쳐서 이기도록 하는 게임입니다.
그럼 혹시 작동 방법 간단하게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깃발을 클릭하면 시작됩니다.
음,
집에서 마술봉을 찾고 마술봉에 닿으면 숲으로 이동합니다.
마술봉을 그럼 이 집에서 찾는 건가요?
네.
마술봉이 숨겨져 있어요?
네.
아, 마술봉이 숨겨져 있. 찾았으면 찾았다도 하군요.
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번개로 공격할 수 있고 공격에 성공하면 점수가 올라갑니다.
음, 그러면 점수는 몇 점이 되면 클리어가 되는 건가요?
점수판이 100점이 되면 클리어가 뜹니다.
아, 아, 용한테 닿으면 점수판이 0점이 되는 건가요?
네.
으악, 이렇게 점수가 클리어 되는 건가요?
네.
그럼 이 작품을 만들면서 재밌었던 부분이나 어려웠던 부분이 있을까요?
재미있었던 부분은 어려웠던 부분을 해결하고 완성하는 것을 보니까 뿌듯했습니다. 그리고 어려웠던 부분은 코드가 중간에 계속 꼬여서 해결해 나간 것이 어려웠습니다.
어, 어.